안녕 친구들, 남소연이에요. 오늘은 멋진 이글, 이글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날지는 못하지만 방패 같은 다이아몬드의 형태로 되겠습니다. 오늘 이글미니카 남소연이랑 함께 접어보겠습니다. 색종이 한 장입니다. 준비됐으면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한쪽을 맞춰서 세모 접었어요. 세모 접기. 다 됐어? 그럼 펴주세요. 양쪽도 마찬가지. 양, 양쪽이 똑같으면 양쪽도 똑같은 거예요. 음. 맞춰서 그러면 이렇게 펴줍니다. 그러면 이런 색종이의 병원 표시가 됐습니다. 이렇게만 X 펴주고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이렇게 이걸 이쪽으로 이게 이쪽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이쪽을 이렇게 접어서 이쪽을 이렇게 만들어줬다가 네모 접기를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마찬가지로 뒤집어서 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런 모양의, 이런 모양이 꼭 다이아몬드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여기가 이글카 만든 부분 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접었어요. 그 다음엔 이쪽 따라 이쪽이 이쪽에 맞, 이쪽이 이쪽에 이렇게 맞게 이쪽을 이렇게 이쪽만큼 여기 이쪽 여기까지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양쪽도 날개 똑같이 합니다. 이글미니카가 거의 완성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걸 이렇게 조금 펴서 이쪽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손가락, 엄마 손가락을 넣어서 이걸 이렇게 올려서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닫은 다음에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이걸 이렇게 펴서 이걸 이쪽으로 좀 더 이걸 펴서 좀 더 넣은 다음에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펼쳤다가 나중에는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접어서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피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런 이런 모양입니다. 그러면 이걸 이걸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이걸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걸 피고 이걸 이렇게 됐죠? 그럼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넣고 싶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글 미니카 완성입니다. 잘 날지는 못하지만 잘 날렵하고 신기한 방, 방패의 형변으로 날는 날개와 강력한 강력한 날개의 힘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오늘 남수현이랑 함께했던 종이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미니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